네, 안녕하세요. 로레인 역의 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사랑하는 분들과 가족분들과 좋은 분들과 설 명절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블러디 러브도 네, 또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미트리 역할의 남우현입니다. 네. 아주 황금 같은 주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올해는 내년보다 더욱더 멋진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작년보다 더욱더 빛날 한 해가 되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블러디 러브 2월 중순까지 하니까요. 많은 관심, 만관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반헬싱 김준현입니다. <laughs> 네, 뭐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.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는데 벌써 25년 구정입니다. 푸른 뱀의 해인데 을사년입니다. 푸른 뱀의 좋은 기운 받으셔서 매사에 즐겁고 그리고 더 건강하시고 더욱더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아드리아나 정영은입니다. 네, 올해는 더 좋은 일 많으시고요. 웃을 수 있는 일 정말 많으셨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블러디 러브 마지막까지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드라큘라 역의 김법래입니다. 예, 예, 네. <laughs> 예, 설 이번에 연휴가 굉장히 길죠. 근데 다들 해외로 나가고 여행도 많이 가시는데 이렇게 저희와 함께 극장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